아담에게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4주간 12번에 걸쳐서 죄인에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큰 주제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구약과 신약의 주요한 사건과 인물을 중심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무엇인지를 제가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포함한 창세기 3장은 신구약 성경 전체에서 가장 심각한 사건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원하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가 깨지고 하나님께서 행복하기를 원하신 인간의 참된 행복의 길에서 벗어나 온갖 불행을 걷기 시작하게 하는 치명적 사건을 여기 서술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오늘날 인간 세계와 하나님 창조 세계의 전체 제 근원이 무엇인지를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두 번째 중요한 사건인데, 그 세 가지 중요한 사건은 바로 창세기 1, 2장에 있는 천지 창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인간의 타락입니다. 세 번째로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에서 인한 구원입니다. 인류의 첫 번째 타락 이야기에서 우리는 몇 가지 사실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바로 마귀의 유혹입니다. 제가 이전에 마귀에 대해서 이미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귀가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며 사람에게 혼란을 꾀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첫사람 아담에게 말씀하시기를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고 창세기 2장 16, 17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마귀는 뱀을 통해서 간교하게 인류의 첫 여자 하와에게 묻기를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3장 1절에 그렇게 한 겁니다. 먼저 하와의 생각을 한번 흔들어 본 겁니다. 하와가 확실하게 믿고 있었던 것에 의심이나 불확실성을 심어주기 위한 것입니다. 하와를 무너뜨리기 위해 파고들 틈새를 이렇게 엿보게 된 겁니다. 하와가 대답하기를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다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 말씀에 먹지도 만지지도 말라, 죽을까 하노라 하셨다라고 3장 2, 3절에서 맺습니다. 하나님께서는 2장 16, 17절에서 먹지 말라라고만 하셨지 만지지도 말라라고 하시지는 않으셨는데 하와가 거기다 덧붙인 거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해서 3장 6절에 보면 나와 있죠. 괜히 만지작거리다가 먹고 싶은 충동을 이길 수 없을 것 같기도 하고 그것을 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준엄하기도 해서 하와는 아예 만지지도 말라는 말을 추가해서 만질 생각조차 하지 않기로 스스로 아마 다짐하지 않았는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하나님 말씀을 살짝 왜곡시키는 것 가지고는 하와를 무너뜨릴 수 없다고 판단한 마귀는 아예 노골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부정하고 나선 것입니다. 하와에게 말하기를 3장 4, 5절에 보면 결코 죽지 않아. 너희가 그걸 먹으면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알기 때문에 그걸 먹지 말라고 그러는 거야. 하나님께서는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했지만 마귀는 그 말씀을 정면적으로 부정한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을 거짓말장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아담과 하와로 하여금 그들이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는 것을 원하지 않는 욕심쟁이나 아주 시기가 많은 그런 하나님으로 곡해하고 또 왜곡시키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에게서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 신뢰와 순종을 약화시키려는 간교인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말에 넘어가 그렇게 되어버리는 허영심과 교만에 부풀게 하는 말이기도 한 것입니다. 마귀의 계략은 적중했죠. 하와는 그 나무의 열매를 따먹었고 아담에게도 주어 그도 먹게 하였습니다. 그러자 그들이 정말 눈이 밝아졌어요. 그런데 그 눈이 밝아져 그들이 알게 된 것이 무엇입니까? 자기들이 벌거벗었다는 것을 그때 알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눈이 밝아졌다는 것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시력이 0.2에서 1.2로 된 시력의 변화를 말하는 겁니까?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기 전에는 그들이 부끄러운 줄 몰랐습니다. 저는 부끄러운 존재가 아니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일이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눈이 밝아지면서 자기 죄의 표시였던 부끄러움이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그것은 시력의 문제가 아니고 부끄러움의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기들이 부끄러움을 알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두려워지게 된 것입니다. 전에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두려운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친밀하고 무한히 선하시고 사랑에 충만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보고는 너무 기뻐하셨고 또 그 사랑을 받은 이가 아담과 하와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나서부터 이제 두려움이 그들에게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를 만들어 걸쳤다 하고 3장 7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는 3장 8절에 보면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입니까? 두려움으로 가렸고 또 숨었고, 이것이 바로 지금 아담과 하와의 모습입니다. 마귀가 한 말, 즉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부분적으로 이 말은 옳기도 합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는 순간 아담과 하와는 눈이 밝아진 것입니다. 그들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기는커녕 하나님은 선하시고 자기들은 매우 악하다는 것을 비로소 확인하게 된 것입니다. 그들이 결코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없는 존재임을 알게 된 것입니다. 동산 나무 사이에 숨어있는 아담을 하나님이 부르시며 그 유명한 3장 9절에 네가 어디 있느냐 물으셨습니다. 아담이 대답했죠. 3장 10절에 보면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그랬습니다. 벗어서 두려워서 숨었다. 바로 이것이 바로 지금 아담의 하나님의 부름 앞에서의 대답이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또 물으셨어요. 누가 너의 벗었음을 내게 알려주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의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다시 또 대답했죠. 3장 12절에 보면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하신 여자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습니다. 그랬습니다. 아담은 먹은 사실은 인정하지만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있게 해준 여자가 주었기 때문이라고 둘러대고 변명을 한 것입니다. 하와 하나님께 책임을 돌리는 것입니다. 자기의 책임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와에게 물으셨습니다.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느냐? 하와가 대답했죠. 뱀이 나를 꾀임으로 내가 먹었나이다. 하와의 대답도 본질적으로 아담의 대답과 마찬가지입니다. 먹은 사실은 인정하지만 그 책임은 인정하지 않은 것입니다. 뱀이 하와를 유혹한 것은 사실이나 강요한 것은 아니며 하나님께서 금하신 나무의 열매를 먹는 결정은 그녀가 스스로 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바로 그녀는 뱀을 지으신 하나님에게 그 책임을 떠넘기려고 한 것입니다. 마귀는 거짓말을 했죠.
거짓말로 사람들을 유혹하고 넘어지게 만든 것입니다. 그러나 마귀는 자기의 이 거짓말에 대하여 전혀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사람만 하나님 앞에 이제 부끄러운 존재가 돼버리게 된 것입니다. 인류 최초의 타락에 의해서 우리가 주목할 두 번째 이야기는 바로 첫사람, 이 사람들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은 결과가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존재가 되었고 그들에게 두려움이 생긴 것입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의 낯을 피해 숨어야 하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서 살도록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을 부르시는데 사람들은 하나님을 피해 숨으려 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가 비정상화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신데 사람이 변하게 된 것입니다. 비인간화된 것입니다. 사람의 비인간화, 그것이 바로 죄의 결과입니다. 사람의 비인간화는 하나님과의 교제관계가 비정상화되는 것만이 아닙니다. 사람 사이의 관계도 비정상화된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면서 사람과의 관계도 깨어지게 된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무화과 나무 잎으로 치마를 만들어 걸쳤습니다. 그것은 나뭇잎 한 장까지도 두 사람 사이에 있을 필요가 없었던 부부관계에 뭔가 끼어들게 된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은 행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망가뜨렸을 뿐 아니라 부부 사이의 관계에도 틈새를 만들게 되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면서 사람과의 관계가 이상해지는 것을 우리가 많이 경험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아지면요, 사람과의 관계도 왠지 이렇게 좋아지는 것을 여러분들 많이 느낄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사람과의 관계에 무너지고 깨어지는 것이 그 아들 때인 바로 가인의 동생 아벨 사이의 살인사건을 통해서 그게 극대화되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첫 사람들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은 또 다른 결과는 무엇입니까? 어리석어진 것입니다. 그걸 먹으면 너가 지혜롭게 될 것이라고 했는데 지혜는 없고 어리석은 것이 오게 됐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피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피할 수 있다고 여기는 어리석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죄는 결코 사람의 눈을 밝게 해서 지혜롭게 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점점점 어리석게 만들 뿐입니다. 가끔 어처구니 없는 일을 보면 제가 학창시절에 공부도 잘하고 똑똑하고 반장도 했는데 어떻게 저 모양이 됐지? 죄가 들으면 사람은 온통 다 무너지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범죄는 여러 가지 형벌을 초래했죠.
먼저는 큰 원수가 생기게 됐습니다. 사람이 한번 마귀의 유혹을 넘어가자 그의 계속적이고 끈질긴 공격의 대상이 되죠. 왜냐하면 마귀가 한번 건드려서 넘어지면요, 아들 건들고 딸 건들고 그리고 재산 건들고 건강 건들고 그렇게 해서 재미를 보니까 맛이 좋으니까 계속 건들죠. 잘 안 건든 데는 건들 수가 없어요. 뭘 건질 게 없으니까요. 계속 그렇게 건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귀는 계속해서 끈질긴 공격의 대상으로 삼은 것인데 바로 그것이 아담과 하와의 후손된 바로 인류를 마귀는 계속해서 건들고 공격하는 것을 자기 사명으로 삼기를 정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원복음이라 할 수 있는 오늘 읽었던 3장 15절 말씀입니다. 우리 3장 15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자신의 성경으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하시고 그렇습니다. 내가 너로 그랬습니다. 넌 누구입니까? 바로 마귀입니다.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겠다 그랬습니다. 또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마귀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되도록 원수가 되게 하겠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자의 후손은 그렇습니다. 여자의 후손은 누구를 지칭하는지 여러분 아시죠? 다 모두 남자의 후손입니다. 아빠 낳고 엄마가 기르고 그런 것입니다. 근데 여자의 후손은 딱 한 사람이 계신데, 한 분 계신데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십니다. 바로 예수님은 네 머리를, 누구의 머리입니까? 사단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복음서에서 사단의 세력들을 깨뜨린 것들을 우리가 잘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너의 후손은, 사단의 후손은 바로 여자의 후손된 하나님의 자녀들의 발꿈치를 계속 잡아서 봉사하지 못하고 예배하지 못하게 하고 기도하지 못하게 하고 주의 일에 힘쓰지 못하도록 발을 이렇게 꼭 잡아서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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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이렇게 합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대로 지금까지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죠. 가지마, 발꿈치를 계속. 그럼 발이 움직여야지 봉사를 해요. 발이 움직여야 예배를 드립니다. 발이 움직여야 새벽 기도를 하는 거야. 근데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발꿈치를 계속 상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단은 계속해서 계속해서 공격해갖고, 그래서 해산하는 수고 남자들은 땀 흘려 일할 수밖에 없는 바로 근로에서, 그리고는 험한 노동, 먹고 살기 위한 생존을 위한 노동하게 되어지는 그 말씀이 17절부터 19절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 오늘 제가 본론으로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인류 최초의 타락 이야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세 번째 사실은 죄 지은 사람인 아담과 하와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사실이 없다면 인류의 역사는 그저 암흑이고 절망이고 슬픔과 고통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비록 죄 지은 아담과 하와이지만 그들에게 가죽 옷을 지어 입히셨습니다. 우리 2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21절. 오늘 요절 말씀이 되겠습니다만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은혜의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소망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부끄러움과 두려움을 피하기 위해 취한 아담과 하와의 행동은 너무나 힘없고 하나마나한 일임을 우리가 봅니다. 나뭇잎이 그들의 부끄러움을 가려줘야 얼마나 가려주겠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피해봐야 얼마나 피할 수 있겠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스스로 지어 걸친 나뭇잎 치마가 하나님께서 만들어 입히신 가죽 옷에 비해 얼마나 허술한 물건입니까? 인간 스스로의 힘으로 자기 자신의 부끄러움을 해결할 수 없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만이 인간의 부끄러움으로부터 확실하게 벗어나게 해줄 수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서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말미암아 하나의 큰 변화가 세상에 찾아왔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처음에 아담과 하와는 완전한 하나님의 창조의 손길에 의해서 창조된 하나의 피조물로, 그리고는 주님이 창조하신 자연세계의 관리자로 에덴 동산에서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모든 피조물들도 서로 완전한 화해와 화목 속에 서로 공존하면서 상생하면서 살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자연으로부터 해를 받아서 자기 의사와는 상관없이 몸을 상하거나 혹은 고통을 받는 그런 일들은 일어날 수 없는 하나님의 창조의 아름다운 세계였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사람들에게 쉽게 낡거나 떨어지지 않고 외부의 숨결이나 공격이나 충격으로부터 몸을 보호해 줄 수 있는 질기고 튼튼한 옷이 필요한 그런 처지가 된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 자체가 이미 자연과 인간 사이의 조화 화목의 관계가 파괴됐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에덴 동산을 떠나는 아담과 하와에게 짐승을 잡아서 이 가죽옷을 지어 입히신 것은 자연으로부터 위험과 고통으로부터 그들의 몸을 보호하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우리는 창세기 3장을 댈 때 인류의 죄가 얼마나 크고 비참한 고통을 보며 아담과 하와가 범한 죄가 얼마나 심각하고 엄청난 것인가를 깊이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방금 창조하신 그 완전하고 선한 세상을 송두리째 망가뜨려 놓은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단지 그냥 호기심으로 혹은 마귀의 꾀에 빠져갖고 그냥 하나 먹은 거예요. 그냥 그야말로 통일교에서 따먹은 거야.
그런데 어떤 특별한 나무의 열매 하나를 없애버리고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을 정도의 그것이 아니라 이 불순종의 사건 하나로 죄가 커다란 댐을 무너뜨리면서 확 밀려들어와 온 도시를 물바다로 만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창조한 온 세계를 다 뒤죽박죽으로 만들어 놓았던 사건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죄는 지금까지 계속해서 인류와 개인과 가정과 세계를 지배하는 지배세력으로 지금도 보이지 않게 계속 강력하게 일하고 있습니다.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오죽했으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만 그 끔찍한 죄의 문제가 우리가 잘 풀려지지 않는 사실을 우리가 실제 삶 속에서 우리가 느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참혹한 고난을 보면서 인류의 첫 조상 타락과 불순종의 죄가 얼마나 어마어마하다는 것을 우리는 아는 겁니다. 조그마한 죄는 무슨 주의 조치 이런 거 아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무슨 반성문 이런 걸로 조그마한 죄는요, 그걸로 그냥 집에 가는 거예요. 그런데 죄가 점점 크면요, 그 다음부터는 죄에 대한 벌금도 많아지고 징역도 많아지고 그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그냥 꿰매 빠져서 한 죄인데 이 죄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으로써만 해결될 수 있는 큰 죄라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후 시간에 제가 로마서 5장을 통해서 이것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손수 가죽을 만들어 입혀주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창조 세계가 지금 쑥밭이 되어버렸는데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을 떠나 길을 가다가 혹시 나무에라도 찔리고 돌부리에도 몸이 상하면 어떻게 할까 염려하시면서 그들로부터 그런 모든 위험으로부터 보호하고자 가죽 옷을 지어서 입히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이게 말이나 됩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일이 아닙니까? 가서 자빠져 죽어야 되는 인생이 아닙니까? 다 하나님이 만드시기에 보기 좋았다라고 하는 걸 싹 망가뜨려 놓고, 그리고는 이제 하나님의 공의에서 이제 나가는 인생에게 가서 잡아 죽든지 뭐 하든지 간에 네가 알아서 하라 말이지. 이것이 바로 그냥 보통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반적인 것입니다. 그러다가 자빠지면 그럴 줄 알았어. 잘 자빠졌어. 이제 그런 것이 바로 인간의 인과응보적인 방식이 아니겠습니까?
그 아름답고 완전했던 세상을 망쳐버린 죄인들을 단칼에 날려버려도 시원치 않은데 그들이 길 가다가 혹시라도 넘어져서 가시에 찔리고 상할까 봐, 그리고 추위에 떨거나 뜨거운 태양빛에 피부가 상할까 봐 가죽옷을 지어서 입히시다니 이게 도대체 말이나 되는 겁니까? 주님이 손수 입혀주셨다고 하셨으니 정말 그들에게 입을 수 있도록 잘 걸쳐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공의는 창조세계를 짓밟아 놓은 그 인간들을 향해 불같이 타오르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또 한편에서 하나님의 공의에 의해서 추방당하는 인간들을 향한 눈물겨운 하나님의 사랑과 그 배려가 어떠한지 이 가죽옷을 입혀주시는 것들을 통하여 우리가 느끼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불순종으로 동산과는 작별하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임재의 세계에서 누리는 삶은 종식되었지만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운 사랑은 여전하다는 것을 오늘 보여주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앞으로 12주 동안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 죄인들에게는 채찍밖에는 돌아올 게 없는 것입니다. 비난과 공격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저놈 죽여라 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자신이 만들어 놓은 피조세계 전체를 다 망가뜨려 놓고, 그리고는 이렇게 다 상하게 했던 그 죄인에게 대하여 가죽 옷을 입히시는 하나님이시다는 것입니다. 가죽 옷을 입히시는. 아담과 하와는 죄사함을 입지 못한 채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대하여 여전한 따뜻한 사랑으로 가죽옷을 입혀주시고 배려를 해주시고 그들을 향하여 사랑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죄사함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로서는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담이 누렸던 가죽옷보다 더 큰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이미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로마서 5장 6절부터 8절까지 말씀으로 말씀 마치려고 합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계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는 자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clears throat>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시켜 주셨다. 제가 이 말씀을 잠깐만 더 부가해서 설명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경건하지 않는 자인 우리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죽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볼 때 당시 로마의 법체제 아래 보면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그렇습니다. 선인을 위하여 용감한 힘있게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죄인을 위하여 죽는 사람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죄인은 죄의 벌을 받고 죽는 거기 때문에 당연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도 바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 죽음이 의미하는 무엇인지를 5장 8절을 통해서 잘 분명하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그렇습니다. 이건 과거 시제입니다. 과거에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그랬습니다. 죽으심으로. 우리가 죄가 뭔지도 잘 모르고 그 죄의 세계에서 막 허우적거리고 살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해 주셨다. 컨펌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우리에 대한 어마어마하고 형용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시라는 것입니다. 그 사도 바울은 바로 이 하나님의 이 엄청나고 놀라운 사랑을 성경 안에서 특별히 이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리신 이 큰 사랑을 알고는 돌변했어요. 돌변했습니다. 그리고는 고린도후서 5장 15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산 나는 나를 위하여 살지 않고 나를 위하여 죽은 주를 위하여 사는 것이 당연하다는 진실된 고백을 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죄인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이 성경을 통해서 깊이 깨닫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세상은 하나님도 없고 은혜가 없는 세상에서 삽니다. 막상막하의 세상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고 뜯고 하는 세상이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도 없고 은혜도 없는 이 세상 한가운데서 죄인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가 무엇인지를 여러분들이 깊이 깨닫고 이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서 이 땅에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를 다시 한번 깊이 누리는 이번 사순절 여러분 기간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어. 나를 위하여 죽으셨어. 내 기도를 들어주셨어. 그리고 나의 길을 인도해 주시는 분이셔. 여러분의 진정한 고백이 있는 신앙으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일어서는 이번 사순절기 또 모든 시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죄인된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입혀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하신지를 우리가 알게 하시고, 주님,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사랑을 잘 가르쳐 주시고 확증해 주셨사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죄인에게는 벌이 있고, 그러나 하나님은 죄인들에게 대하여 주님 이처럼 놀라운 사랑을 베풀어 주심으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됐사오니, 하나님, 죄인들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이 큰 사랑을 하나님 계속해서 누리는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